안녕하세요. 지안입니다. 오늘은 목 어깨가 불편하신 부분을 요가 동작으로 풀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호흡을 먼저 이어가 볼 텐데요. 양손을 갈비뼈 위에 올리고 숨을 크게 들이쉬고 내쉽니다. 갈비뼈가 양옆으로 그리고 위쪽으로 늘어나게 숨 채우고 내쉴 때는 배꼽 쪽으로 갈비뼈 모아져요. 마시는 숨에 골반 바닥에서부터 등, 정수리 방향으로 길어짐을 느끼고 내쉬는 숨 갈비뼈가 안쪽으로 수축합니다. 양 손가락으로 갈비뼈 늘어남을 느껴보세요. 허리 위쪽으로 등이 반듯하게 세워지면서 숨이 차오르고 내쉴 때는 목 어깨에 조금 더 긴장을 내려놓습니다. 등 어깨의 긴장이 조금씩 더 내려가고 몸으로 숨이 가득 차오르는 걸 느껴보세요. 정리가 되시면 손등을 무릎 위에 올려놓고 잠시 숨을 고릅니다. 왼다리를 옆으로 꺼내서 사이드 밴드 동작을 진행해 볼게요. 블럭이 있으시면 발날 쪽에 블럭을 세워서 발날이 바깥으로 빠지지 않게 주의해 주시고 마신 숨 왼손을 길게 뻗었다 바닥 쪽으로 내려놓습니다. 오른손으로 무릎을 살짝 밀어내시면서 바닥으로 무릎, 다리를 조금 더 차내는 힘 느껴보시고 왼쪽 옆구리 구겨지지 않도록 손으로 살짝 들어 올려봅니다.
호흡을 크게 들이쉬고 오른손을 가능하시면 귀 옆으로 보내는 오버헤드 동작이에요. 어깨가 뒤쪽으로 말리지 않도록 살짝 앞으로 꺼내서 길게 뻗어내주고 숨 들이쉴 때 등이 열립니다. 고개를 살짝 움직이셔서 내 목이 편안한 위치를 찾으셔도 되고 숨 쉴 때마다 허리에서 등을 반듯하게 위쪽 그리고 머리끝을 발끝 쪽으로 길어지게 연장해 보세요. 크게 숨 들이쉬고 내쉽니다. 팔을 어깨에 열어서 체스트 오프너. 가능하시면 손끝을 더 천장으로 뻗어내시고 쇄골 라인의 가슴을 열어서 왼손바닥부터 오른손 끝까지 숨이 연결되는 걸 느껴보세요. 고개를 살짝 움직이셔서 목의 편안한 위치를 찾아봅니다. 더 여유가 되시면 팔을 살며시 등 뒤쪽으로 조금 더 열어보세요. 앞쪽 가슴이 열리고 등이 열리는 느낌으로 호흡을 가득 넣고 내쉽니다. 넥 릴리즈 동작에서는 손을 살짝 엉덩이 방향으로 내리셔서 엄지를 살며시 열어서 어깨를 뒤로 젖혔다가 앞으로 돌려내셔서 쇄골 라인 어깨 부분이 조금 더 열리는 위치를 찾아봅니다. 손가락이 움직인다기보다는 어깨의 움직임을 조금 더 만들어서 어깨가 열렸다 닫혔다 더 편한 위치를 또 찾아봅니다. 귀에서부터 어깨 그리고 손끝까지 숨이 더 연결되고 열리는 부위를 찾아 호흡을 깊게 들이쉬고 내쉬어요. 서서히 복부 힘으로 올라와 마지막엔 손으로 머리 받쳐 중앙으로 돌아옵니다. 반대편으로 돌아갈게요. 오른다리를 옆으로 뻗고 발날이 바깥으로 빠지지 않도록 블럭으로 보조해 주실게요. 블럭이 꼭 없으셔도 됩니다. 다만 뒤꿈치 안쪽에 힘을 주고 크게 왼손을 뻗어 올리셨다가 바닥을 짚어요.
양쪽 쇄골로 숨이 가득 들어가고 오른 옆구리는 길어지고 왼손으로 무릎 밀어내셨다가 왼손 귀 옆으로 뻗어내는 오버헤드. 자세가 저랑 꼭 같기보다는 조금씩 숨 쉬며 몸을 움직여 보셔서 어깨의 긴장, 목의 긴장이 없는 그 위치를 한번 스스로 찾아보세요. 숨을 앞, 뒤로 크게 들이쉬고 내쉬고 정수리 끝이 발끝 쪽으로 길어지는 느낌으로 몸통을 열어냅니다. 두 번째 체스트 오프너, 앞가슴이 활짝 열리게 손을 살며시 뒤로 보내세요. 바닥에 있는 오른손부터 천장 쪽으로 뻗은 왼손까지 숨이 길어지게, 또 골반 바닥에서부터 옆구리, 정수리 방향으로 숨을 연결합니다. 손이 바닥으로 내려가는 넥 릴리즈. 어깨가 말리지 않게 가슴을 더 열고 정수리를 길게 발끝 방향으로 보내서 귀, 목, 어깨, 손끝까지 계속 길어지며 호흡이 들어가요. 등이 열리고 목에 긴장이 풀리면서 더 길어지는 느낌. 손을 살짝 팔을 움직이셔서 어깨 자체가 왔다 갔다 앞뒤로 굴려봅니다. 조금 더 어깨 가슴이 열리는 위치, 또 턱을 살며시 움직이셔서 목이 더 이완되는 부분을 찾아보세요. 명치부터 가슴 앞쪽으로 숨을 더 깊게 넣고 내쉬면서 상체 올라오면 오른손으로 머리 받쳐 중앙에 호흡을 정리합니다. 다리를 모아 오셨다가 왼다리부터 사타구니 쪽으로 살짝 올려보세요. 가능하시면 허벅지 쪽에 올려놓으셔도 됩니다. 트위스트 동작이에요. 오른손 만세, 왼 허벅지 바깥쪽을 잡고 왼손은 엉덩이 뒤 중앙입니다.
아래 허리부터 등을 바르게 세워주고 양쪽 엉덩이 바닥에 눌러냅니다. 마신 숨 허리 세워주고 내쉰 숨 배꼽, 가슴, 어깨 순으로 뒤쪽을 바라볼 수 있게 몸을 회전시켜요. 고개가 먼저 가지 않도록 주의하시고 마신 숨 다시 한번 척추를 길게 위로 세웠다 내쉬며 1cm씩 복부, 가슴, 어깨 순으로 양쪽 쇄골이 멀어지게 숨 들이쉬고 목, 어깨 긴장은 내려놓습니다. 서서히 돌아오셔서 정면을 보시면 다리를 바꿔서 반대편 이어가 보기 전에 왔다 갔다 다리 관절에 힘을 풀어봅니다. 반대편 가겠습니다. 오른 다리를 왼 허벅지 위에 올려주시고 엉덩이를 빼고 앉으셔서 왼손 길게 멀리 오른 허벅지 바깥쪽을 잡고 오른손은 엉덩이 뒤 중앙에 아래 허리 바르게 세워 앉습니다. 아래 허리부터 등, 뒷목, 정수리까지 숨 채우고 키 커져요. 내쉬는 숨, 배꼽, 가슴, 어깨 돌아가는데 고개 먼저 나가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턱끝 가슴 중앙에 숨 들이쉬고 내쉬는 숨 몸통 오른쪽 뒷면으로 1cm씩 움직여 보세요. 아래 허리부터 등, 가슴 길어지는 느낌. 내쉬는 숨 오른 어깨 긴장을 또 풀어냅니다. 숨 크게 들이쉬고 내쉬고 중앙으로 돌아오셔서 다리를 앞쪽으로 꺼내 왔다 갔다 이완합니다. 이번에는 다리를 위아래로 겹쳐서 올리시는 동작을 가져갈게요. 이 동작이 불편하시면 이전처럼 한 허벅지 위에 발등을 올려주셔도 됩니다. 왼쪽 무릎 쪽으로 가슴 중앙을 맞춰보고 블럭이 있다면 블럭을 도움을 받아서 아래 허리부터 윗등 펴고 살며시 상체에 내려갑니다. 가슴 명치 부분이 펴지도록 도움을 받고 내쉬는 숨 조금씩 더 내려가 보세요. 겨드랑이 옆면이 쭉 올라와서 펴지게 손으로 도움받으셔도 좋습니다.
목이 너무 떨궈지거나 등이 말리지 않도록 주의하고 앞가슴을 길게 앞쪽으로 내쉰 숨에 아랫배 홀쭉하게 집어넣어 상체에 살며시 더 내려가 볼게요. 블럭이 없으시면 맨손으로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더 유연하신 분들은 블럭을 빼고 손을 살며시 바닥으로 내려놓고 목 어깨 긴장을 살며시 더 내려보세요. 숨 들이쉬고 내쉰 숨 더 긴장을 풀었다가 서서히 손 짚고 일어납니다. 다리를 풀어주고 왔다 갔다 허벅지 엉덩이에 왔던 자극을 풀어보세요. 반대편으로 가볼게요. 오른다리가 무릎 위쪽으로, 뒤꿈치와 무릎 같은 라인에 두시면 너무 좋지만 힘드시면 양반다리로 진행하셔도 됩니다. 오른 무릎 위에 가슴 중앙 맞추셨다가 아래 허리 길게 뽑아 상체 내려가고 등허리 굽지 않도록 살며시 앞쪽으로 가슴 뽑아내고 배꼽 한 번 더 들어 내쉰 숨 복부 홀쭉하게 만들어요. 등 허리 긴장을 조금 더 풀어보시고 엉덩이 모두 바닥에 꽉 눌러 엉덩뼈를 느껴봅니다. 어깨 말리지 않게 숨을 한 번 더 쇄골 라인으로 가득 넣어서 뒷목, 윗등, 허리까지 숨이 가득 채워지셨다 내쉬어요. 아래 허리 옆구리 더 길어짐을 느끼고 서서히 손으로 바닥 짚어 일어납니다. 다리 풀어보시고 등을 대고 눕겠습니다. 목 어깨를 이완하지만 가볍게 복부와 골반 움직임의 동작을 활용해서 몸의 안정화를 더 가져가 볼 거예요. 손끝을 길게 뻗어 뒤꿈치와 만날 수 있는 위치로 발을 좀 당겨 오세요. 뒷목에 양손을 깍지 끼워 잡아주시고 꼬리뼈를 바닥으로 내리셔서 오리 엉덩이, 꼬리뼈 감아오셔서 아래 허리 바닥에 붙이기. 골반을 앞뒤로 굴려보는 동작이세요.
허리를 바닥에 눌러내셨다가 오리 엉덩이로 만들었다가 골반을 앞, 뒤로 움직여 보실게요. 아랫배 쑥 집어넣으시면서 허리 누르는 힘 유지하시고 팔을 강하게 차고 멈춘 숨에 꼬리뼈 감아 내쉰 숨 팔꿈치 천장으로 더 끌어올리며 상체 올라옵니다. 마신 숨 내려가고 멈춘 숨 꼬리뼈 감아 내쉬면서 아랫배 홀쭉하게 더 집어넣고 상체 올라오고요. 무릎 바라보며 시선. 마신 숨 내려가서 긴장을 풀어요. 멈춘 숨에 꼬리뼈 감고 아랫배 더 넣으셔서 상체 더 올라옵니다. 서서히 내려가는 걸 반복. 멈춘 숨 꼬리뼈 감고 상체 왼쪽으로 오른다리 90도 직각에서 앞쪽 사선으로 뻗어요. 무릎을 살짝 접었다 다시 한번 더 길게 마신 숨 내려갑니다. 멈춘 숨 꼬리뼈 감고 오른쪽 허벅지 쪽으로 올라오시면 왼다리 후 뻗어내시고 무릎만 너무 쓰지 않도록 무릎 살짝 접었다가 다시 한번 밀어내는 힘, 마신 숨 내려가요. 발바닥 차고 멈춘 숨 꼬리뼈 감고 허리 바닥에 눌러내시면 내쉬며 올라와 오른다리 쭉 뻗고 무릎 살며시 접었다 펴서 엉덩이 허벅지 힘을 조금 더 느끼며 다리 길게 마시며 내려가죠. 멈춘 숨 허리 골반 굴려서 누르시고 오른쪽 허벅지 바라보면 왼다리 뻗어낼게요. 발가락에 발볼까지 힘을 느끼시면서 쭉 밀어내셨다 다리가 길어집니다. 마신 숨 내려가요. 멈춘 숨 꼬리뼈 감고 아랫배 홀쭉 왼쪽 바라보시면서 올라오시고 오른다리 길어지는데요. 허리 바닥을 더 눌러내시는 힘으로 뒤꿈치 허벅지 엉덩이 힘 마신 숨 내려오세요. 오른쪽으로 다시 올라오시면 왼다리 후 하고 뻗어내시고요. 다리가 허리에서 더 멀어지도록 쭉 뻗어주세요. 마시면서 내려가요. 손 풀고 등을 쓱 움직이셨다가 내려놓고 내 몸통의 뜨거워짐을 느껴보세요. 복부의 단단함을 다시 한번 느껴보시고 목과 어깨 긴장을 풉니다. 다음은 브릿지 동작, 꼬리뼈를 감아서 엉덩이를 천장으로 올립니다. 갈비뼈 너무 올라오지 않도록 닫고 뒤꿈치 차서 아랫배 힘주고 무릎 방향으로 허벅지를 길게 뻗어내세요. 이때 어깨와 손등 바닥에 눌러내고 아랫배를 잠그고 가슴은 뒷목 방향으로 길어집니다. 정수리와 무릎 방향이 사선으로 길어지는 느낌.
발 뒤꿈치 안쪽 더 차내셔서 호흡을 유지하셨다 윗등부터 굴려서 서서히 내려오고 오리 엉덩이가 됩니다. 목과 어깨 움츠러들지 않게 호흡을 깊게 마시고 내쉬어요. 한쪽으로 몸을 돌려서 뒷목부터 윗등, 허리 호흡을 연결하셨다가 손으로 바닥 밀어 일어나고 마지막엔 손으로 머리 받쳐 올라옵니다. 다음은 네발기기 자세에서 돌핀으로 연결합니다. 팔꿈치 위에 팔뚝을 잡고 엉덩이 아래 무릎, 어깨 아래 손이 위치할 수 있도록 해주고요. 정수리 뒷목을 놓고 양손은 깍지 낍니다. 팔꿈치 무릎 간격 조정하시고 아래 허리 등 둥글게 말아 올리셨다가 내쉰 숨 엉덩이 천장으로 올라가고 살며시 무릎 접었다가 뒤꿈치를 길게 바닥으로 내려놓겠습니다. 뒤꿈치가 다 안 닿을 수 있습니다. 무릎 살며시 접고 진행하시면 되고요. 뒷목이 움츠러들지 않도록 턱 앞면, 뒷면 다 풀어내고 팔꿈치 바닥으로 더 밀어내는 힘, 양쪽 옆구리 살며시 움직이면서 옆구리 길이를 조금 더 조정해 보세요. 복부 운동할 때처럼 천천히 배를 쏙 더 집어넣고 꼬리뼈는 천장으로 밀어 올려 몸이 견인되는 느낌으로 허리, 윗등, 뒷목을 중력의 방향으로 서서히 아래쪽으로 뻗어냅니다. 호흡하시면서 자세에서 나와 손등 이마 밑에 깔고 호흡합니다. 목, 어깨 긴장, 등, 허리, 호흡으로 정리해봅니다. 서서히 일어나시고 호흡 정리할게요. 오늘은 포레스트 요가 동작들로 목, 어깨를 이완하고 골반과 복부의 안정감을 좀 느껴보도록 해봤습니다. 다음에도 유익한 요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